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30도이고, 자, 이거 기울기를 뜻하죠. 기울기는 탄젠트 30도는 3분의 루트 3이 되고, 자, y절편이 루트 3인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했죠. 자, 이거 그러면 by는 y로 나타냅시다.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3. 자, 그러면 b가 0이 아니어야 되겠죠. 그죠? 그 b로 나누면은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3이 됩니다. 마이너스 b분의 a가 3분의 루트 3이 되겠죠. 마이너스 b분의 a는 3분의 루트 3이 되고, 이렇게 곱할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3a는 루트 3b가 되죠. 자, 이건 그대로 놔두고, 이 y절편은 루트 3이니까, 자, 이거 마이너스 b분의 3이 루트 3이 되면 되겠죠. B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3이 되니까 유리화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죠. 그럼 이게 대입을 하게 되면은 가져와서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3이 되고, 그러면 a는 1이 되죠. 여기 ab 곱을 그렸죠. 곱하게 되면 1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서 마이너스 루트 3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럼 여기서 바로 할 수 있죠. 기울기가 3분의 루트 3이니까 y는 3분의 루트 3x, y절편이 루트 3이잖아. 바로 이렇게 나타내면 되죠. 이렇게 쉽게. 그런 다음에 양변에 3을 곱하면은 3y는 루트 3x 플러스 3 루트 3이 되고, 그럼 이 양을 다 합시다. 이렇게 이항할까요? 그러면 루트 3x 마이너스 3y 그 다음에 플러스 3 루트 3은 0이고, 여기 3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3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루트 3을 나눠야 되는 거야. 자, 이런 과정을 좀 거쳐야 됩니다. 루트 3을 나누면은 x 마이너스 루트 3y 더하기 3은 0. 그러므로 a는 1, b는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서 똑같이 나오는 거죠. ab는 마이너스 루트 3.